어느 날 가을 숲속으로 토리랑 몽이가 캠핑을 왔어요.
우와, 캠핑장에 오니까 너무 좋다.
음, 나도 너무 좋아.
음, 그런데 좀 추운 것 같아. 우리 손 좀 녹일까? 아, 뜨거워!
토리야, 손등에 불이 데었잖아. 어? 물집이 생겼네. 빨리 손을 아이스팩으로 식혀야겠다.
빨리 도와줘. 너무 아프다.
잠깐! 화상을 입었을 때 아이스팩을 사용하면 안 돼. 너무 차가워서 피부에 좋지 않아. 흐르는 물에 열을 천천히 식히는 게 좋아. 화상은 잘 관찰하면 몇 도 화상인지 알 수 있어. 사람의 피부는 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어. 우리 눈에 바로 보이는 표피, 눈에 보이지 않는 표피 밑에 있는 진피, 진피 밑에 피하지방. 표피에만 화상을 입었을 때는 일 도 화상이라고 해. 피부색이 빨갛게 되고 아플 수 있어. 이 도 화상은 표피하고 진피까지 손상된 거야. 피부가 빨갛고 아프고 불투명한 물주머니인 수포가 생겨. 피부가 까맣게 되고 아프지 않으면 삼 도 화상일 수 있어. 화상을 입었을 때는 먼저 흐르는 물로 충분히 열을 식혀야 해. 두 번째로는 화상 입은 곳에 깨끗한 거즈나 붕대를 감아서 보호해줘야 해.
여기 토리 손에 올라온 이 물집은 아프고 불편하니까 터트릴까?
화상으로 생긴 물집은 터트리면 안 돼. 물집을 터트리면 세균들이 물집이 터진 곳으로 들어갈 수 있어. 몽아, 화상을 입었을 때 응급처치 방법 기억할 수 있겠니? 응급처치 후에는 빨리 가까운 병원에 가야 해.
우와, 알았어.
다람아, 화상치료 방법을 알려줘서 고마워.
화상치료 방법 알려줘서 고마워. 화상 입었을 때는
화상 입었을 때는 첫째, 화상 입은 곳을 흐르는 물에 식혀주세요.
둘째, 화상 입은 곳을 붕대나 거즈로 보호해 주어요.
셋째, 물집이 생기면 터트리지 않아요.
화상 입으면 어떡할까요? 첫 번째, 찬물에 식혀주세요. 두 번째, 다친 곳을 보호해. 물집은 터뜨리면 안 돼요. 화상 입었을 때 기억했나요? 응급처치 배워서 내 몸 지켜요.